이어서 강원 뉴스입니다. 지난 이천십삼 년 개발 사업 추진 이후 십 년 넘게 지지부진하던 강원 경제자유구역 망상 제일 지구에 해외 부동산 회사 관계자들이 투자를 검토하기 위해 방문했습니다. 지난 칠월 망상 제일 지구의 사업 시행자가 된 대명건설은 버크셔 해서웨이 홈서비스 등 해외 부동산 회사의 투자 중개인 등이 지난 구일부터 이틀 동안 동해시를 방문해 투자 논의를 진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대명건설은 망상 제일 지구 개발에 일조 삼천억 원대의 투자를 진행하겠다고 했는데 이르면 내년 말에 개발에 대한 구체적인 청사진을 마련한 뒤 국제학교와 레저 휴양시설 등을 건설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강릉시가 오는 십오일까지 지역 내 안전상비약품과 의료기기 판매업소 사백삼십 곳에 대한 지도 점검을 벌입니다. 강릉시 공무원과 소비자 의료기기 감시원이 함께 지도 점검을 진행하며 안전상비약품과 코로나십구 검사키트의 판매처 준수 여부, 의료기기 판매업체의 불법, 거짓, 과대 광고 같은 각종 법령 위반 사항을 중점 점검합니다. 강릉시는 현장 지도 점검 결과 가벼운 위반 사항은 현장에서 계도 또는 행정 지도를 하고 중대한 위반 사항에 대해선 행정 처분할 방침입니다. 삼척시가 우수 평생학습 도시에 선정돼 교육부 장관 기관 표창을 받았습니다. 교육부와 국가평생교육진흥원에서 실시한 이천이십사 년 평생학습도시 재지정 평가에서 삼척시는 시민들의 평생학습권 보장과 인프라 확충에 기여한 실적을 인정받아 우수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삼척시는 삼 년 주기로 실시되는 재지정 평가를 면제받고 우수 평생학습 도시 동판을 받았습니다. 강릉 원주대 교수진이 진행하는 강릉 해람 시민대학이 운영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대학과 강릉시가 협력해 시민들과 대학 구성원을 대상으로 다음 달 삼 일부터 십 일까지 강릉 캠퍼스 중앙도서관에서 교양과 중국사, 화학 인공지능, 구강관리 등 다섯 개 강좌가 진행됩니다. 참가 희망자는 오는 이십칠 일까지 큐알코드로 온라인 사전 신청하면 되고 선착순 칠십 명을 모집할 예정입니다. 겨울철 한파와 폭설에 대비해 속초시가 취약계층 보호를 위한 대책을 수립했습니다. 긴급 복지 지원이 끝나가는 대상자와 기초생활보장 수급자 신청 부적격자, 여관 등에 거주하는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전화와 방문 상담을 진행합니다. 또 다음 달부터 내년 이월까지 한파가 발생했을 때 이동할 임시 대피시설과 한랭 질환자 의료기관 연계 등을 점검했습니다.
고성군이 건축물 대장과 토지 대장 등 서류를 한 곳에서 발급받을 수 있는 통합 민원 발급 창구를 운영합니다. 민원 종류별로 신청서를 써서 개별 창구를 찾아다니던 이전과 달리 통합 민원 창구에서 여러 가지 서류를 모두 기재하고 한 번에 발급받을 수 있습니다. 고성군은 담당 직원 간의 협업 강화로 민원 응대 품질이 좋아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정선군이 치매 안심마을 두 곳에 가정 일상생활 안전을 위한 물품 지원에 나섰습니다. 치매 안심마을 우수 선도사업 공모에 선정돼 국비 등 천오백만 원으로 북평면 남평 일, 이, 신동읍 조동 오 리 두 개 치매 안심마을 치매 환자와 고위험군 여든아홉 가구에 가스 차단기를 보급해 설치했습니다. 또 치매 안심마을 전체 세대의 소화기를 지원하고 각 가정의 안전한 사용법을 교육했습니다. 강릉시가 올해 말까지 교통과태료 체납액 일제 정리를 추진합니다. 강릉시는 체납과 독촉 고지서를 발송하고 납부를 독려하는 홍보물을 시내 주요 지점에 게시하는 한편 상습 체납자에 대해선 차량 번호판 영치와 재산 압류, 가산금 부과 등 다양한 방식으로 납부를 유도할 계획입니다. 강릉시는 생계형 체납자들에겐 분할 납부를 유도하고 고지서가 없어도 신청이나 읍면동 주민센터를 방문하면 납부할 수 있도록 할 방침입니다. 동해시가 천곡동 생활문화센터에서 문화누리카드 홍보 부스를 운영합니다. 오는 십삼 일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마련되는 부스에선 문화누리카드로 구매할 수 있는 어르신 개량 한복과 그릇 등이 진열, 진열될 예정입니다. 문화누리카드는 기초생활 수급자와 차상위 계층을 대상으로 문화 향후 기회 확대를 위해 연간 십삼만 원의 금액이 지원되는 복지카드입니다. 강원도는 이천이십오 년도 당초 예산안으로 올해보다 이천억 원 이상 늘어난 칠조 팔천오십구억 원으로 편성했습니다.
및 지역 미래차, 미래에너지 등 미래산업에 대한 투자, 그리고
반도체와 수소 클러스터 등 미래 전략산업에 이천사백구십이억 원을 투입하고 도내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농어업인을 위한 육성 지원에는 일조 오천구백이십억을 투자합니다. 사회복지예산은 삼조 원 이상으로 배정하고 지역 균형 발전과 사회 간접자본 분야에 사천오백칠십칠억 원을 편성했습니다.
미래인재 육성 분야에 천팔백십삼.
강원도는 경기 침체 장기화와 부동산 거래 둔화로 여건이 제한적이었지만 긴축 재정을 운영해 건정 재정 기조를 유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발생한 양양 지역 럼피스킨 발생 농가와 방역대 농장에 대한 이동 제한 조치가 지난 팔 일부로 해제됐습니다. 강원도는 발생 농장과 반경 오 킬로미터 안에 일흔한 개 농장에 대해 지난 사 주 동안 추가 발생이 없고 임상 정밀검사에서 모두 음성으로 확인됐다고 밝혔습니다. 강원도에선 올해 네 개 시군 일곱 개 소농장에서 럼피스킨병이 발생해 고성과 양양은 최근 이동 조치가 해제됐습니다.
이상으로 강원 뉴스 마칩니다. 고맙습니다.